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민주 작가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사진은 레이튼 미스터리 탐정사무소의 이십 화 장면입니다. 여러분 이 사진이 보이시나요? 이 사진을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아버지와 딸, 이렇게 서로 카페에 앉아서 함께 웃고 있는 모습이 여러분은 보이시나요? 물론 보이시겠지만 이 사진에 담겨있는 따뜻함을 여러분은 모르시겠죠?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버지와 부녀란 서로 사랑하고 버팀목이 되어줘야 할 존재입니다. 엄하게 때리고 그러는 것은 아주 나쁜 행동입니다. 절대 안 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진짜로 자식의 행복을 바란다면 자식에게 버팀목이 되어주세요. 이 세상에서 내 자식을 깔보고 그럴 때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는 것은 아버지, 어머니, 이 둘 중 한 명이란 말입니다. 여러분이 버팀목이 되어주신다면 그 아이는 너무나도 행복할 것이랍니다. 이 사진 속에 담겨있는 것을 보니 레이튼 미스터리 탐정사무소의 그 과거 회상의 음향 효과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이 아름다운 사진 속 안에서 아버지와 딸이 행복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 보이십니까? 이 가족 사랑을 한번 보세요. 참 따뜻하죠? 포근하고 따뜻하고 서로 웃고 이런 행복은 흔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만약 아이를 입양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올바른 생각으로 부모 얼굴도 모르고 아직 아기여서 고아원에서는 잘해주는 척하지만 고아원에서는 실제로 애들이 조금 크면 막대하고 때린답니다. 그래서 다른 애들은 까칠해지거나 삐뚤어진다. 하지만 그때 아기였던 그 아이를 여러분이 데려와서 친딸처럼 키워준다면 어떨까요? 친아들처럼 키워준다면 어떨까요?
분명 그 아이는 출생의 비밀을 언젠가는 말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친딸처럼 키운다, 친아들처럼 키운다. 그것은 여러분이 어려운 이들을 동정하는 그런 착한 마음을 배워갈 수 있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유아원에 있는 아이들 중에 여러분이 입양하고 싶은 아이들 데려와 키워서 친아들처럼 친딸처럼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 이렇게 웃어보세요. 함께 웃어보시고 행복해 해보세요. 여러분의 손길 하나하나, 따뜻한 마음 하나하나가 아이를 웃게 하니까요. 여러분이 웃게 해주고 싶은 아이 누구인가요? 버팀목이 되어 웃게 해주세요. 여러분이 이 영상과 이 사진을 보고 교훈을 얻으신 게 있다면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